제가 이천이십 년도 이월달 둘째 주에 아, 제가 하나님을 제가 교회를 가야 되겠다. 하나님 만나러 가야 되겠다. 왜 그러냐면은 중이 저한테 사기를 쳤어. 그래서 제가 <laughs> 아, 이천이십 년 이월달에 제가 교회를 왔지만은 어, 일월달에 제가 방생을 갔어요. 방생을 갔는데 바닷가를 딱 보니까 한 차 타고 가서 갔는데 그때 코로나가 진짜 그때 오는 시기인데 삼사를 가는데 못 가고 이제 그때 이제 방생을 하러 가자. 그 갔는데 갔다 오면서 다 이제 바닷가를 딱 보는데 뭐 깽가리 치고 하자는 거죠. 하는데 저를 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. 제가 보고 와 이거 야 내가 저 앞에 아무도 없는데 내가 왜 지금 미친 짓을 하고 있지? 아 나는 오늘부터 여기서 절을 하지 않겠다. 코로나이기 때문에 감사들 못 가고 왔어요. 왔는데 그래 친구들이가 저를 엄청 엄청나게 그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우리 친구들이가. 그래서 대부분 이제 창원에 어, 열 시 전에 점심 때 딱 도착을 했는데 하는 말이 밥을 먹자. 그래서 한 명은 방생하고 한 명은 안 갔고 또 방생 안 간 애가 톡 왔어 식당에. 그래서 식당에 세 명이 딱 앉았는데 제보가 하는 말이 와 지연아 나 네가 일이 안 되는 이유를 알았다대. 그래서 내가 뭔데? 하면서 이제 저는 이제 하나님 만나고 가려고 이제 이 속을 생각하고 있는데 또 뭔데? 네가 유산을 해서 네가 안 된다. 그리고 전라도에 무슨 절에 가면은 그 유산 그 해가지고 올리는 그게 있대요. 이걸 하면은 네가 정말 네가 하나님 돈 잘 된다 속으로 야 미친 개지라고 앉아있는 혼자서 그죠? 제가 야 너가 시부르게라 나는 이제 하나님 만나간다. 그래서 제가 우리 조카가 이월달에 셋째 주에 결혼을 하는데 저 둘째 주에 갔죠. 이제 첫째, 셋째 주는 빠져먹고 제가 정확하게 이제 기억을 한 코로나 때문에 기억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 가가지고 그 일요일날 주일날 갔는데 그 다음날 월요일부터 제가 새벽기도 갔어요. 그래서 제가 새벽기도를 이제 갔는데 사람들이 <laughs> 다 놀라는 거예요. 와, 교회를 안 간 사람이 어찌 새벽기도를 가노? 어, 그거는 이제, 그거는 옛날 그 중에 그 했기 때문에 <laughs> 이따가 그것도, 거기도 제가 저를 믿는다고 하면 완전히 막, 막 가는 거야. 아침 일곱 시 되고 막, 그, 갔거든요. 네, 기도하고, 기도하고, 막, 백팔 을 집에서 다 하고 막, 그래 했는데, 그래서, 아, 그럼 내가 일이, 일이 안 풀리면 정말 뭘까. 제가, 제가 그렇게 나쁜 짓을 해도 제가 나쁜 짓을 했다는 걸 못 느꼈어요, 여태껏. 못 느꼈는데, 기도를 해도 기도를 해도 그런 사람은 이제 하는 일이 한 개도 안 풀려요. 어이구, 더 빛은 뭐 산더미같이 쌓여있어. 그래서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건데, 이제 기도하는 게 이유가 있을 건데, 그, 그게 뭘까? 찾지를 못했어요, 진짜로. 그래서 언니가 이제 얘기를 했어. 그 언니는 갈게요 했더만 언니가 첫 단은 자기가 가고 내를 빼더라고. <laughs> 내보고 오지 말래. 왜냐면은, 어, 처음 오는 사람들은 그걸 뭐 힐링 기도인가 그걸 보고 오요. 나는 안 봐도 되거든요. 그래서 사람 자기 혼자 생각해 오지 말래. 살짝이 없대. 언니 그때 조금 정했어요. 내가 나는 빨리 가고 싶은데. 그래서 내가 이제 속으로 내가 가르쳐주면 내가 차 타고 내가 운전하는 걸 즐기거든요. 온 천지 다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. 아, 넌 내가 가르쳐주면 내가 알아서 올 건데. 자기 목사님하고 같이 타고 간대. <laughs> 아니, 알겠다. 그럼 다음 달에 같이 이제 내 혼자서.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제가 여기서 이제 힐링센터를 오는데, 우리 목사님하고, 제 목사님하고 처음 그걸 했는데, 제만에 이제 갈등이 완전 심했어요. 왜냐하면은, 어, 제가 열심히 일을 하는데도 일이 안 되고, 빚은 막 이제 땅바닥까지 왔어요. 이제 뭐 죽어야 될 판인데, 근데 이 치유센터 만나가지고 제가 그렇게 죄를 많이 짓는 그 죄인지도 모르고 살았어요. 그냥 막, 아, 그냥 막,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, 저도 그, 뭐, 그렇게 했어요. 했는데, 제가 그걸, 우리 목사님 이제 오늘 뭐, 일, 이제, 이제 두 번째인데 제가 치유센터 왔는데, 첫째, 첫 번째 했을 때, 아, 그래, 제가 무슨 이렇게, 이제 너무너무 많은 사람한테 죄송하고, 제가 너무 주님한테, 제가 항상 그랬어요. 주님 만나기 전에 제가 기도한 게 옛날에 그게 삼십 대부터, 아, 자고 나면은 밤새 죽어보면 좋겠다. 그게 소원이었어요. 그리고 삼십 대, 사십 대, 나이가 육십, 칠십이 돼가 빨리 죽으면 내 그게 빨리 늙어가는 게 제 소원이었어요. 그 두 가지 소원이었어요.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인생. 그래, 이제 여기서 이제 하니까, 음, 나는 전도를 엄청 열심히 해야지. 이제 교회 가서도 그렇게 했는데, 또 한편으로는 많이 이제 이 생각이, 내 일도 안 풀리는데 내가 전도를 어떻게 할 거냐고. 그래서 제가 하나님한테, 하나님 제 일 풀리겠더라고. 그래야 제가 큰 소리 치고 전도할 수 있다고. 그러니까 아직까지 땅바닥 길고 있지만, 저는, 어, 치유센터를 받으면서, 아, 이제는 내가 이제 살아갈 수 있는 복 가지고 있구나. 하나님이, 어, 저를 이제 잡아주시겠다. 그런 걸 좀 믿었고, 그리고 제가 느낀 거는, 제가 부모가 똑바로 못 쓰니까, 제가 제 아한테 타격이 같다는 걸 제가, 어, 치유센터 오가지고 알았어요. 특히 더 알은 거는 며칠 전에 또 아가 모습을 보니까, 아, 저건 아닌데. 그리고 요번에 특히 또 느낀 게, 어, 악한 그 사람이, 그, 그 사람을 만나면서 남인데도 일단 남인데도 그 하고 모습이 좀 닮아있더라고요. 제가 우리가 목사님하고 이제 이렇게 치유하면서 그걸 새삼 느껴서 아 맞다 우리 목사님 아 내가 치유센터에서 하면 치유하면서 어, 그 생각나는 게 뭐 없나 이렇게는 그러니까 보니까 우리 아가 탐욕, 음욕, 술에 취해가지고 배가 산더미같이 지금 불러 있다는 거 그걸 제가 아 그 인간도 그랬다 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제부터 굉장히 많이 끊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한테 정말 정말 회개해야 되고 제가 제가, 제가 제일 그래서 저는 이 첫날 오고 난 뒤부터 제가 약속한 게 그 특별하게 뭐 일이 뭐 있으면 어쩔 수 없지만 진짜로 약속한 게 한 달에 한 번은 내가 치유센터 가지고 내가 좀 치유해야 되겠다 이런 걸 다짐, 다짐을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끌어내야만이 제 갈등이고 그래야, 그래야 제가 집집마다 마음은 전도할 수 있는 마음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있잖아요. 욕망이 가득해요. 그게 전도가. <laughs> 있는데 제가 아직까지 아 이제는 좀 할 수 있겠다. 이제 한 발 한 발 뛰면 되겠다 이런 생각입니다. 그 하나님의 은혜고 축복이고 예수님 보혈로 영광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